웃으시라고. 어쨌든 여러분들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우리 다른 광고는 주보를 참조하시고요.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우리 창세기 2장 18절입니다. 예. 이번 주부터 우리 새벽에 창세기 말씀 함께 보고 있는데요. 오늘 아침까지 보았던 말씀 17절까지 봤는데 이제 이어서 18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장 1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이제 이 세상을 다 아무것도 없었어요. 혼돈과 공허와 흑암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틀도 없었고 어떤 모양도 없었을 상태에 하나님께서 이 온 우주 만물을 말씀으로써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하면서 그 모든 것을 6일 동안에 창조를 쭉 이뤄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7일째 됐을 때 안식하셨다는데 이 안식이 뭐라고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들이 완전하고 완벽해서 인간이 손을 댈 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과 함께 그 마지막 날 되는 뭐예요? 그 만들어 놓은 걸 가지고 이제 영원토록 하나님과 안식을 누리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날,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날인 거예요. 우리가 아, 야 힘들다 쉬자 이 날이 아니라 모든 것이 만들어진 것에 대하여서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가 살아오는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는 그 감사의 고백을 가지고 주일을 지키고 그 주일을 통해서 새롭게 출발해서 그 다음 주로 나가는 것, 어떤 이런 마음이 그 안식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일을 만드신 다음에 하나님이 어쨌든 이 모든 것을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서 집중하신 건 뭐냐면 인간입니다. 다른 것도 다 소중하고 보기 좋았다라고 하지만 인간을 창조하셨을 때는 심히 보기 좋았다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모든 것들을 허용해 주시는 거예요. 이 우주 만물을 다 다스릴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시는데요. 자, 근데 하나님께서 첫째 날도 둘째 날도 셋째 날도 넷째 날도 다섯째 날도 여섯째 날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마지막 여섯째 날은 하나님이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계속해서 좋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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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오늘 18절에 딱 들어와서 안 좋다라는 얘기를 한번 하십니다. 한번 볼까요? 다시 18절 말씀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나님 뭔가 창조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닙니다. 그냥 하나님이 이렇게 만들어 놓아 봤더니 저 혼자 아담이 있는 것이 되게 쓸쓸해 보이는 거예요. 안타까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에게 내가 좀 은혜를 줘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뭘 주시냐면 돕는 배필을 그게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은 혼자 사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보셨잖아요. 혼자 사는 게 보기 안 좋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유일하게 하나님이 부정적인 말씀을, 부정적이라기보다는 좀 어떤 인간을 향한 안타까운 마음속에서 얘기를 하시는 거지만 혼자 사는 것이 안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사람들이 만드는 구조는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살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 코로나 팬데믹을 쭉 지나오면서 그전에도 이기적이고 개인적이었는데 더 심각해졌어요. 정말 자기밖에 모릅니다. 그러니까 가족들이 모여서 예를 들자면 예전에 어렸을 때 제가 기억에 저희 집에 흑백 TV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흑백 TV에 앉으면 모든 가족들이 TV 볼 때 다 모여 있잖아요. 모여서 똑같은 걸 봐요. 다른 걸 안 봐요. 같은 걸 보고 나중에는 그거 갖고 얘기를 해요. 근데 오늘은 TV 관계가 있어도 순서에 맞춰갖고 다 다른 거 봐요. 그리고 이제는 스마트폰 가지고 자기 보고 싶은 거 봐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사는 것 같은 다 혼자 따로 사는 거예요. 근데 이게 하나님 원하는 방법이 아니거든요. 하나님 끊임없이 함께 살기를 원하시는데 우리의 시선과 마음은 몸만 하나인 것 같, 몸만 가족이고 나머지는 다 각자의 생활에 맞춰서 살고 있는지 모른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창조 질서를 우리가 깨면서 지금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는 끊임없이 보여지는 것들이죠. 혼밥, 혼술, 막 혼자 여행 가고 뭐하고 뭐하고 이런 것이 이제 젊은이들 사이 로망이 돼버린 거예요. 그리고 TV 프로그램에 그 있잖아요. 뭐요? 그죠? 니 혼자 산다. 아니, 나 혼자 산다. <laughs> 나 혼자 산다. 하여튼 뭐 프로그램 나오잖아요. 그냥 혼자 사는 게 너무 아름답고 재밌게 미화시켜버린 거예요. 그게 다 우리의 어떤 영적인 삶을 창조 질서를 깨는 건데 많은 MZ 세대들은 그걸 보고 환호를 해요. 아, 평생 혼자 사는 게 낫겠구나. 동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도 안 합니다. 그리고 가족과 계속 동떨어지는 거예요. 나 혼자 사는 거예요. 함께 한 공간에 있어도 함께 사는 것 같지 않아요. 다 다른 생각을 해요. 딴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너 다르고, 그러니까 너가 아니죠. 아빠 다르고 엄마 다르고 아들 다르고 딸 다르고 뭐 다르고 뭐 다르고 다 다른 거예요. 함께 맞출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분명히 뭐라고 하냐면 혼자 사는 게 보기 안 좋다라는 거예요. 혼자라는 의미는 그냥 무조건 둘이 같이 사는 게 아니라 함께 살아 더불어서 한 생각과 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라라고 그 말씀에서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 창조의 질서를 다 깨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것만이 아니라 또 우리 인간에게 그 함께 살면서 뭐를 해야 되냐면 우리 창세기 1장 27절 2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그러니까 함께 살아갈 때 해야 되는 것은 뭐냐면 다스리는 겁니다. 이 다스리다는 것이 세계에 말씀드렸죠. 왕권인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 왕권을 주셨어요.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는 왕권을 주셔서 하나님의 만들어 놓은 창조물로 가지고 그 창조의 질서 안에만 들어오면 우리가 왕권을 소유한 자로서 이 땅에 어떤 근심과 걱정과 좌절과 절망의 구름이 없이 살아가게 되는데 그 창조의 질서에 들어오지 않는 거예요.
자꾸 튕겨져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만들어 놓으신 대로 그 질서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자꾸 튕겨나가니까 왕권이라는 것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내 힘과 능력으로서 살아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힘든 거예요. 버거운 거예요. 괴로운 거예요. 쌓고 쌓아도 더 막 갈급해지는 거예요. 공허해지는 거예요. 막 뭔가 쌓이는데 막 내 마음은 더 공허한 거예요. 왜요? 내 힘으로 사니까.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서 벗어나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 내가 원하는 내 힘과 능력으로 사니까 자꾸만 모든 것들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깨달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를 보는 거예요. 창세기 말씀을 딱 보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주님 말씀하세요. 그러면 그 말씀 속으로만 들어가면 우리는 왕권을 가진 자예요. 다스리게 돼 있어요. 더 나아가서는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예요. 그때 지금 애 낳으시면 안 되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그 나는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연결돼서 하나님의 질서 안에만 들어오면 근심, 걱정, 힘듦이 없어요. 여러분, 노동이 힘들잖아요. 3장 딱 넘어가면은 땀 흘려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아담이 죄를 짐으로써 항상 우리 생각한 게 뭐냐면 죄를 졌기 때문에 노동을 한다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2장에 이미 주님께서는 우리가 경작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노동을 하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노동은 축복입니다. 근데 그 축복이 왜 우리의 힘듦과 어려움이 된지 아세요? 죄가 들어왔다. 죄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질서 안에 에덴 동산에서만 질서 안에서 살아서 주님께서 베푸신 그 안에서 내가 경작하면서 살았으면 힘듦도 없고 땀 흘림도 없고 괴로움도 없고 슬픔도 없고 또 손해도 없는데 그거를 죄 때문에 깨고 땅 나가니까 그때부터 노동이 힘들어지기 시작해요. 창세기 잘 읽어보세요. 이 새벽에 다 얘기했던 얘기예요. 노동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복을 주시게 주셨고 노동도 하라고 주시기 위해서 주셨다는 건데 그 노동이 힘듦과 어려움이 된 이유가 뭐라고요? 죄 때문에, 죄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함께 모여가지고 주님의 나라 주님을 위하여서 그 질서대로만 살아가면 여기 누구도 슬픔에 있을 사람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심 걱정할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근심과 걱정이 내 안에 찾아오는 것은 뭐예요? 내 삶 안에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질서 안에서 내가 튕겨져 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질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어떻게 들어요? 가정이 회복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으신 가정 안에 한 마음 한 뜻이 되는 겁니다. 네, 각자 사는 게 아니에요. 함께 사는 거예요. 돕는 배필인 거예요. 돕는 배필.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를 만드셔서 여자가 남자 밑에 들어가라 이게 아니라 이 같은 가치 구조를 다른 구조를 만들어서 역할이 다른 거지 너는 하대하고 너는 높아지고 이게 아니에요. 함께 한 마음이 돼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은 가족 부부 원리만 아니라 교회도 마찬가지고 자녀와 부모 사이도 마찬가지고 모든 그 원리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그러면서 계속해서 한번 말씀을 볼까요? 우리 21절 22절 창세기 2장 21절 22절 말씀 시작.
취하신 그 갈빗대를 여자를 만드시고, 자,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이렇게 해서 반복되는 것 같아. 그를 아담에게서 이끌어 오시니라. 왜 그래? <laughs> 자, 잘 들으세요. 이거예요. 자, 혼자 사는 것이 보기 안 좋아서 이제 여자를 하나 만들어줘요. 근데 여자를 만들 때 아담이 깊이 잠든 다음에 그 갈빗대를 취해가지고 그 여자에게 갈빗대를 넣어버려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모든 창조는 말씀으로 지셨습니다. 그러면 아담도 말씀으로 지었으면 하와도 굳이 아담의 갈빗대를 뽑아가지고 집어넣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여자를 만들면 돼요. 그리고 코에다 생기를 딱 불어넣으면 돼요. 근데 굳이 아담의 갈비뼈를 빼가지고 집어넣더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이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혼자 사는 독처하는 것이 보기 안 좋아서 함께 살라고 말씀하시는데, 함께 살아갈 때 사는 것만 함께 사는 것이 아니라 한 마음 한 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돕는 배필의 의미는 뭔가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만약에 부부라면 부부끼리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 하나가 됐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25절입니다. 25절 창세기 2장 25절 시작. 아담과 아니 그 다음 거. 자, 아담과 그 아내 두 사람에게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 아니하니라. 자, 벗은 것에 대하여서 부끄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몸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기 몸을 자기가 보면 부끄럽습니까? 물론 배가 좀 나오고 이렇게 좀 엉덩이가 처지면 아, 내 스스로도 부끄러울 수 있는데 그런 거 말고요. 그렇죠? 육체적인 거 말고 그냥 내 스스로가 내 몸을 딱 보면 하면, 저는 항상 샤워하고 매일 샤워하면 거울 얼굴 착 딱 얼굴 딱 보면 역시 주님이 참 잘 만들었어. 아, 퍼펙트. 항상 그 생각을 가져요. 예, 뭐 여러분은 아니겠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저는 주님이 완벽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 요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간에 중요한 것은 내 몸을 봤을 때 내가 부끄럽지 않단 말이죠. 근데 제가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 부끄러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벗은 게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가리기 시작합니다. 비밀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자, 좀 더 갈게요. 부부든 간에 무슨 관계든지 간에 하나님은 자, 돕는 배필로서 살아가는데 그 관계 속에서 그냥 몸만 같이 사는 게 아니라 한 몸이 되라는 거예요. 하나가 되라는. 그거는 가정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리스도의 몸, 그 지체로서 하나 된 우리가 우리지 않습니까? 이게 하나가 돼야 되는데 문제는 자꾸만 이 가운데서 죄가 우리의 삶을 비틀어대니까 끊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부부 얘기만 할게요. 여러분, 혹시 우리 교회는 그런 분도 없겠지만 혹시 비상금 갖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통장 따로 쓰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저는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우리 아이가, 둘째 우리 예아가 학교에서 무슨 시간이라 했지? 하여튼 그 시간에 뭐 막 얘기를 하다가 이제 아빠가 어떤 요구를 할 때 그 아빠가 그 요구를 못하도록 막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더래요. 그게 뭐냐면, 아빠 나한테 자꾸 그러면 아빠한테 비상금 있는 거 내가 엄마한테 일릴 거야. 이게 보편화가 돼 있는 거예요. 그 선생님에게도 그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얘가 그랬대요. 이상하네, 우리 아빠는 비상금 없는데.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진짜 학교 가서 갖다 저한테 물어봤어요. 아빠 비상금 있어요? 아니 나 없는데. <laughs> 지부도 털어서 없어. 야, 엄마 없어지면 나 큰일 난다. 야, 난 통장 카드도 어떻게 잘 쓰는지도 모르고 다 엄마가 해주는데 내가 어떻게 갔냐. 그러니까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함께 한 몸이 돼서 살아가라고 하는데 자꾸만 이 죄라는 것이 우리의 삶을 비틀어내서 가리게 하는 거예요. 비밀스러운 거예요. <laughs> 핸드폰 지문 딱 걸어놓고 아내도 못 보고 남편도 못 보게 서로가 그거 안 됩니다. 그냥 이렇게 던져놓으면 어때요? 이 안에 비밀스러운 게 있다라는 거죠. 숨길 게 있다라는 거예요. 이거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몸으로만 함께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한 몸이 되라는 거예요. 그게 창조의 질서고 원리라는 거예요. 그거는 가정에서뿐만이 아니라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한 몸이라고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한 몸이면, 예전에도 그런 얘기했잖아요. 한 지체, 이 팔이 실수를 했어요. 에이, 쓸모없는 거 잘라, 촥 버려. 안 그러잖아요. 아끼잖아요. 아프면 바로 그냥 가가지고 혹시 오십견 한 거 아니에요? 뭐가 팔이 어떻게 됐어요? 좀 해주세요. 아이씨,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거예요. 자꾸만 함께는 있는데 한 몸이라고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너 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사를 대할 때도 성도를 대할 때도 뭐 누구를 대할 때든지 간에 자꾸만 너는 너고 나는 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마음에 걸림이 있는 거예요. 말 앞에서 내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게 나라고 생각하면 그게 그냥 당연해지는 거예요. 괜찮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창조의 원리 안으로 쏘면 우리가 딱 들어오면 절대 가정에서 문제가 생길 일이 없습니다. 물론 이렇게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의견은 좀 다를 수가 있으니까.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근심, 걱정, 시험거리 절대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자꾸만 뭐라고요? 하나님 만드신 창조 질서를 우리가 스스로가 깨버려요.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왜? 제가 자꾸 그러면 안 돼요. 내가 만드는 게 아니라 이 공중의 권세자인 사단이 가정을 깨기 위해서, 교회를 깨기 위해서, 이 나라를 깨기 위하여서 끊임없이 주님, 어떤 주님의 그 창조 질서 안에서 우리가 벗어나도록 우리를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요, 우리 한번 기억해야 될 걸. 자, 여기서 만들 때 하나님은 남자 남자, 여자 여자 만들지 않았습니다. 맞죠? 남자 여자입니다. 이거 잘 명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좀 이런 발언을 하는 것이 어떤 분이 거북스러워가지고 저한테 아주 장문의 글을 저한테, 제가 새벽에 이제 그런 얘기 좀 했더니, 진짜 저 정치 얘기 안 하거든요. 저는요. 정치 얘기 안 합니다. 정치 얘기 아니라 그냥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누구 찍어라 얘기한 적도 없습니다. 그냥 제 의견이고, 저는 기권하겠다는 얘기 안 했어요. 저는 기권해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했어요.
난 분명히 그렇게 얘기했어요. 난 기권한다고 얘기 안 했어요. 기권 해야 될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어떤 분이 진짜 그 언제 제가 그 얘기 언제 했죠? 했는데 하여튼 장문의 글을 이만큼에서 써서 보낸 거예요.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근데 제가 요즘 너무 기도를 많이 하고 있어서 그 전혀 기분이 안 나빠요. 그래서 보고 아이고 그럴 수 있지 뭐. 자, 큰일 날 뻔, 이름 나올 뻔했다. 자, 누가 그럴 수 있죠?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이거 그냥 의견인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지금 나라가 어쨌든 다음 주에 국회의원 선거가 있어요. 국회의원 선거가 있는데 이 300명이 딱 들어오면 입법기관이 되죠. 법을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법을 만드는데, 자, 최근에 크리스천 투데이에서 그 300명 그 사람들 나온 각 당마다 예비 후보로 나온 사람들, 지금 후보들에게 여론조사를 했어요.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라고 했을 때, 자, 저 이렇게 좀 파랗게 된 데 있잖아요. 이 파랗게 된 그쪽은요, 60, 정확히 60에서 70, 하여튼 그 정도 그 무리들이 다 찬성을 합니다. 여기 좀 빨간색이 있는데 이쪽은 30% 정도가 찬성을 해요. 완전 빨간 있잖아요. 자 뭐 하는데 거기는 아무도 찬성을 하지 않습니다. 물론 인원이 적어서도 그렇지, 퍼센트 따졌을 때, 자 그랬을 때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냥 여기만 놓고 그냥 볼게요. 여기만 놓고 그냥 볼게요. 사실은요, 둘을 놓고 봤을 때 황이라는 분이 더 잘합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어떤 그 모든 정책이나 제가 들은 얘기예요. 그분에 대해서 뭐 추진력이나 모든 일에 대해서 정말 잘한대요. 그래서 이분 딱 되면 진짜 유성구 여기를 완전히 과학지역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저도 그렇게 보여요. 애 새 엄마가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면 애 새는 거의 팽개쳐 놨겠다. <laughs> 제가 이런 마음이 생기면서 그걸 봤어요. 이분은 이제 진짜 너무 많이 했고, 제가 정말 싫은 게 뭐냐면 철새입니다. 이쪽에 김종필 있을 때 이쪽 갔다가 저기 있을 때 갔다가 여기 갔다가 이번에 그리고 그가 앞서서 앞장서서 차별금지법 나와서 언론 보도하면서 그가 발의하겠다고 정의당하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문제가 생겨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왜냐하면 이분이 정책이 너무 좋은데 이분을 뽑으려니 이분이 초선입니다. 잘 들으세요. 초선이에요. 초선은요, 자기 지역구에다가 무엇인가 일을 얻으려면은 이분들이 옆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해줘야 돼요. 맞죠? 자기 힘으로는 안 돼요. 줘야 되는 거예요. 뭔가 자리를 맡아서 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초선이 이 앞에서 끌고 가는데 반대를 한다. 저기 박용진 요번에 공천 못 받았잖아요. 그 이쪽에다 반대 서가지고 그 공천 못 받은 그런 꼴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 무조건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싫든 좋든지 간에 거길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그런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인데, 대부분 더 나가서는 지금 비례 만드는 이쪽도 완전히 지금 이 저기에요. 저기 조모 쪽하고 저기 하여튼 여기 만든 데는 그 안에 여러분들 이력을 찾아 들어가 보세요. 전부 다 저기 동부연합에 있는 학생운동했던 사람들, 저 좌파 완전히 공산주의 진짜 뼈가 물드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들이 진짜 이번에 말한 대로 200석이 딱 됐어요. 가장 먼저 뭐가 되죠? 대통령 탄핵시켜요. 차별금지법 바로 통과돼서 가는 거예요. 자, 뭐 대통령 탄핵됐냐 뭐가 됐냐 다 떠나서 우리 기독교에게 지금 찾아온 위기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기도하셔야 돼요.
누굴 얘기를 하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아무리 그래도 내가 어디로 가야 된다라는 방향성이 잡힙니다. 제발 지역을 좀 보지 마세요. 내가 전라도 사람이라고, 내가 경상도 사람이라고, 내가 충청도 사람, 이거 보지 말고 그냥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셔서 그 창조 질서 안에 그것을 바르게 세워줄 수 있도록 우리에게 원하시는데 그걸 깨는 사람들이 들어간다면 안 되잖아요. 이걸 좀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른 거 다 떠나서. 그래서 기도하셔서 만약에 진짜 이번에 다 해갖고 진짜 막 200석이 돼갖고 완전히 몰아내는 그 판이 됐다, 아사리 판이 됐다고 할게요. 아사리 판이 됐고 이게 됐다고 합시다. 나라가 망하지는 않습니다. 나라는 근간이 세워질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여러분 신앙생활이 어려워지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어려워지기 시작해요. 저요, 여기서요, 하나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해 동성애 잘못됐습니다 라고 못합니다. 바로 어디 가야 돼요? 감옥 가야 됩니다. 벌금 내든지. 그러니까 진리를 얘기할 수 없는 사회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아무리 뭐 내가 지역이 여기다, 뭐가 여기다, 어디다 이런 거 제발 좀 생각하지 마시고 기도하십시오. 그 목사한테 장문 보내서 뭐 하겠습니까? 저는 확고합니다. 저는 확고해요. 저는 확고해요. 하지만 내가 여기서 이렇다 저렇다는 얘기를 하는 이유, 안 하는 이유가, 여러분 빨간색으로 가셔야 됩니다. 파란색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래는 안 해요. 왜냐하면 한쪽은 상처받거든요. 그러니까 알아서 기도하셔서 결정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지켜낼 수 있는 데다 던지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정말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이게 2010년부터 2007년부터죠. 제가 2007년부터 그 동성애 입법 발의 때문에 우리 저기 아내하고 저기 연세중앙교회 거기 다니면서 끊임없이 그때 그 이용 그 김용 선교사 이름 갑자기 생각, 계속 그때 막 반대하고 반대하고 반대했었어요. 계속 막았었어요. 근데 그때 대형교회 목사들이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때는요. 근데 이제 조금 표현이 똥줄 이게 안 되겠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대형교회 목사들이 앞에 가가지고 피켓 들고 서 있는 거예요. 이거 2007년, 9년, 8년, 10년 못 봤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때 그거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사람들 이제 똥줄 타는 거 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너무 그것들이 지금 아무렇지 않게 우리 안에 들어왔다는 거예요. 자, 말씀을 정리할게요. 죄송합니다. 조금 격결로 간 거지만 잘 기도하십시오. 물론 이 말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기도는 다음 주에 있을 300명입니다. 그 300명이 누가 세워지냐에 따라서 앞으로의 진리의 말씀을 내가 끊임없이 선포할 수 있게 되냐, 아니면 그 진리의 말씀을 내가 침묵하게 되냐, 그 결정을 여러분들이 하시는 겁니다. 물론 우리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건 아니죠. 우리가 어쨌든 간에 하나하나가 모여가지고 그 모든 것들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제발 믿음의 사람들이 좀 깨어서 뭐 이게 여야 뭐 지역 이런 거 정당 다 떠나서 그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 말씀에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질서입니다. 질서. 하나님 만들어진 창조 질서. 그러면 그 질서 안에 오늘도 여러분이 만드신 모든 삶 주님 안에 하나입니다. 한 몸이 되십시오. 교회 안에서, 가정에서 한 몸이 되시고 몸만 한 몸이 되지 마시고 서로가 부끄럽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삶을 살아가시고, 무엇보다도 앞으로 이 나라에 운명이 걸려 있습니다. 그 운명 앞에 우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는 방법은 여러분의 어떤 기도가 기도로서 결정이 될 수 있다라는. 그래서 이 밤에 간절하게 기도하셔서 다시 한번 우리 믿음이, 다시 한번 우리 교회가 여러분의 어떤 신앙생활에 어려움이 생기지 않는 그런 나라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런 기도를 오늘 이 밤에 좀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같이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